야, 반야심경 리스크한 새끼 누구냐? <laughs> 야, 일 년 차부터 오중날 쓰게 돼 있냐? <laughs> 그런 거라니까.
엠마오 연구소.
요즘 제가 정말 정말 부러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요거. <laughs> 여러분 스님 똥군기 시리즈 혹시 보시나요? <laughs> 진짜 너무 웃깁니다. 너무 웃겨요 진짜. 야, 반야심경 리스크한 새끼 누구냐? <laughs> 야, 일 년 차부터 오중날 쓰게 돼 있냐? <laughs> 그런 거라니까. 너 백팔 배 할 때 백삼 다음이 백오냐? 숫자 못 세냐? <laughs> 이게 진짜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또 이제 여기 또 출연하시는 분인데 그 윤성호 씨가 또 이제 요런 거 하시더라고요. 잠깐만요. 뉴진스님 해가지고 그래서 부처 핸섬 그래서 이분이 그 원래 그 클럽 디제이도 같이 하셨대요. 근데 아 이제 뉴진스님 해가지고 그 진짜 불교 옷을 입고서 이제 불교 컨셉으로 이제 디제이를 보시는 거예요. 너무 재밌더라고. 아, 일진스님, 뉴진스님 해가지고 이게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왜 개신교는 저런 컨텐츠가 없지? 라고 했을 때 솔직히 봐봐요. 왜 개신교는 저런 컨텐츠가 없지? 솔직히 우리는 답을 이미 알고 있다. 건드렸다간 난리가 나니까. 아, 이게 진짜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전에 종교 개그가 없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포함시킨 종교 개그가 있었거든요. 그 낄낄상회에서 이 시리즈가 꽤 오래 갔어요. 뭐였냐면은 목사님하고 스님이 브라 친구인 거야. 그래가지고 자꾸 막 목사님하고 스님하고 서로 드립치고 막 와가지고 스님이 일단 목사님하고 스님이 같이 밥 먹는데 스님이 고기를 겁나 잘 구워. 그다음에 목사님이 여기 소주 하나요? 그다음에 이따 보면은 스님이 옆에 그 여자분들 헌팅하고 목사님이 헌팅하고 이런 개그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요거 전에는 무슨 개그가 있었냐면은 코미디 빅리그 윤성호 씨랑 김인석 씨가 또 했었어요. 그래서 윤성호 씨가 스님이고 김인석 씨가 목사님이야. 그래서 이때부터 이미 일진 스님이 이걸 밀고 있었죠. 그래서 근데 문제는 김인석 씨 <laughs> 목사님인데 어렸을 때 이 목사님이 스님한테 그 괴롭힘 당했던 사이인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막 이제 그런 종교 개그가 있었는데 사실은 개신교만 다룬 컨텐츠, 개신교만 다룬 종교 컨텐츠는 없었죠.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이런 불교 컨텐츠가 등장하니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왜 그걸 부러워하냐? 어찌 보면 종교를 조롱하는 거 아니냐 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종교를 조롱하는 건 이미 많이 당하고 있죠. 지금 다마스커스님이 되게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그 뭐야, 오징어 게임 보면은 하나님이 어, 뜻하신 바가 있을 겁니다. 저는 구원받을 겁니다. 이런 캐릭터. 어찌 보면 이런 캐릭터가 조롱인 거죠. 이런 캐릭터가. 아, 솔직히 이런 기독교인이 어디 있어? 이런 기독교인도 없는데 기독교인 악인을 만들어내는 건 어찌 보면 사실 이게 조롱이죠. 근데 왜 조롱을 하냐고. 왜 조롱하냐 했을 때 기독교가 워낙 조금이라도 건드리면은 막 지랄을 떠니까 그래? 알았어. 약간 어찌 보면은 그런 기독교에 대한 반발심으로 이런 조롱 컨텐츠를 만드는 거죠. 오히려 이거는 기독교에 대한 반감에 작용하고 있는 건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종교를 소재로, 만약에 기독교를 소재로 웃음을 만들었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땐 조롱이 아니라 그냥 같이 놀자, 유희하자, 우리 친하게 지내자. 저는 그런 스탠스라고 오히려 생각을 합니다. 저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저는 조롱하는 게 아니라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등장했다라고 한다면은 기독교인한테 굉장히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저는요, 기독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만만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대한 아무나 기독교를 가지고 주물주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제는 현대인들이 애초에 기독교를 들어볼 기회가 없어진 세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들어봤는데 아, 나 기독교인 재미없어. 기독교인 교리 말이 안 돼. 이게 아니라 애초에 기독교가 무슨 말을 하는지조차 거의 못 들어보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그래. 사실 옛날에는 안 그랬다? 옛날에는 한 번쯤 교회 갔어. 예를 들면 나, 나도 이제 어렸을 때 있었던 건데 초등학교 끝나. 초등학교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앞에서 교회 버스가 와가지고 애들을 막 태워가. 얘들아 타 타 타. 야 치킨 줄게 치킨 줄게 막 태- 애들 막 태워. 그냥 태워. 그러면 나 그 교회 안 다니는데 그냥 그 버스 타는 거야. 그럼 버스가 애들 교회로 데리고 가가지고 막 간식 먹이고 떡볶이 먹이고 막 율동 부르고 막 어쩌고 한 다음에 집에다 돌려보내. 이런 게 옛날에 있었어요. 그게 옛날에 나쁜 것도 아니었고 그, 그때 분위기상. 근데 요즘 세대에 그렇게 했다간 난리가 나지. 그러니까 애초에 기독교를 찍먹이라도 해볼 기회가 요즘 애들한테 없어요. 그 와중에 애들 맨날 핸드폰, 핸드폰 게임하고 노는데 어떤 바보 같은 애가 <laughs> 갑자기 놀다 말고 잘잘법을 보겠어, 뭐를 하겠어. 애들이 이걸 할 필요도 없고 그럴 기회도 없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기독교에 대해서 찍먹이라도 하게 해주면 너무너무 좋은 거죠. 예를 들면 아까 그 똥군기 컨텐츠 본 애들 스님 만난다고 해봐.
만약에 똥군기를 안 보고서 스님을 만난다고 해봐. 뭔가 무섭잖아. 머리도 빡빡 밀고 되게 인상도 무서워 보이고. 근데 똥군기를 봤어. 스님 만나. 웃겨. 떠오르거든. 막 야, 일 년 차가 오줌나 쓰게 되어 있냐? 막 웃음 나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스님들도 그 사람들한테 더 다가가기 쉬워지고 농담도 하기 좋아지고 그러다가 불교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도 있게 되고 이게 형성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기독교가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조금 더 장난도 칠 수 있고 콕콕 찌르기도 하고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뭐 좀만 다루기라도 하면 신성 모독이네 어쩌네 막 예명들을 떠니까 그러면서 점점 기독교하고 세상이 쭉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지금보다 더 말랑말랑해져야 되고 비기독교인들도 기독교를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와중에 어찌 보면 신성모독 들어갈 수도 있겠지. 기독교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 들어갈 수도 있겠지. 왜? 모르니까. 모르면 그럴 수 있잖아. 예를 들면은 성인이 어떤 할아버지 수염 가가지고 잡아 뜯어. 이거는 죽일 놈이지만 애는 애가 잡아 뜯으면 어른들 좋아하잖아. 왜냐면 애들은 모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 모르는 애들이 할아버지 수염을 잡는다는 건 이 할아버지를 친근하게 생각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그게 기분이 좋은 거지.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런 식으로 좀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너무 흥분하지 않, 말고 모르니까 웃으면서 또 알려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서 그런 제작진들도 고마워할 테고, 그러니까 이 제작진들도 만약에 이런 거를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 그러니까 그 와중에 근데 기독교인들이 웃으면서 알려주면 되게 고마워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언젠가 기독교를 소재로 개그맨들이 저런 콘텐츠를 만든다, 혹은 뭐, 뭐 스탠드업 개그맨들이 그 기독교를 가지고 독한 개그를 한다. 기독교인들이 먼저 박수치고 좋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먼저 이 높은 문턱을 넘고 들어오겠다는 거잖아. 너무너무 고마운 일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박수치고 좋아해주고 좀 환영해주는 분위기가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엠마오 연구소.